작은 쥐 한 마리가 포근한 이불 속에 푹 파묻혀 새근새근 잠들려던 순간 깜짝이야! 거대한 못이 벽을 뚫고 날아왔죠. 심장이 쿵쾅쿵쾅쿵쾅. 못은 사방에서 계속 날아들었고 쥐는 힘껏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이 쥐도 보통 쥐는 아니었죠. 날아오는 못들을 모두 기가 막히게 피했습니다. 탈출구를 앞에 두고 못 하나가 앞길을 딱 막아섰고 이어 여러 개의 못이 주변에 박히면서 작은 쥐는 움직일 틈이 없게 되었죠. 큰일 났다 싶던 그때 갑자기 못이 멈췄습니다. 도구에 못이 다 떨어진 거였죠. 그런데 인간은 이번엔 망치를 집어들었습니다. 바로 그 순간 동생이 형을 급하게 불렀고 쥐는 그 틈에 간신히 빠져나왔죠. 이렇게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죠. 형제는 욕조를 들고 계단을 올라갔습니다. 유리병 뒤에서 까꿍하는 쥐를 보고 깜놀한 형이 발을 헛디뎠고 두 사람은 욕조 안으로 떨어진 채 그대로 계단 아래로 굴러갔습니다. 욕조는 현관문을 밀고 밖으로 튀어나가 완전히 롤러코스터 그 자체였죠. 얼어붙은 호수 위로 미끄러져 나간 욕조. 이제 살았다 싶은 순간에 얼음이 뚝 갈라지며 형제는 그대로 물속에 풍덩 빠져버렸죠. 약이 오른 형제는 쥐구멍 앞에 함정을 준비했습니다. 쥐덫을 무려 1000개나 깔아놨죠. 바닥은 쥐덫으로 뒤덮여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아뿔싸 나가려고 보니 문이 밖에서 잠겨있네요. 지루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쥐가 나타났고 형제는 무언의 환호성을 질렀죠. 하지만 쥐는 형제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. 그냥 쥐덫 사이를 요리조리 잘도 피해 지나갔죠. 게다가 이 쥐 완전 닌자였습니다. 가볍게 벽을 타고 올라가 깡통 위에 정확히 착지. 형제는 입이 떡 벌어졌죠. 그리고 쥐는 숟가락 위로 폴짝 뛰어 올랐고 체리 한 알이 포물선을 그리며 또르르르르 굴러갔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기막힌 추격전 누구 편을 들고 싶으신가요?